누군지도 모를 놈이 우리 나와바리에 침범하고 어떻게든 잡아서 끌고 와. 죽여버릴 거니까. 알았어?
뭐야, 빨간 거 들어왔는데.
지금 던전 내가 다 어?
어야, 신년 주문서 일 층. 야, 씨.
야 씨.
봐, 이게 팔린다니까.
시세 두 배야 두 배.
자, 이거 다 우리 거 아니야 이거.
어.
우리 이번에 이걸로 좀 돈 좀 벌자.
<laughs>
이것도 먹자야 이것도.
안 되겠다. 아, 더 비싸게 올려야겠다.
어. 야, 이거 또 왔네 이 새끼들.
아, 티케가 있었어. 야, 여기 맛집이다.
이놈의 자식들. 어? 형이 어? 또 온다 엄마.
맛집이다.
어디 갔어?
아이고, 운 좋다.
틱페야. 다이.
따이.
그렇지. 다음 바람 킬러 턴 들어갔고.
아.
잘 가시게 킬러야.
아.
내가 바로 킬러다 임마.
아.
너가 킬러냐?
요거 아까 돈꼽.
오야, 이 신화기사인데 안타각성에다가 오씨.
어. 희귀템이야, 희귀템. 오, 돈꼽 아니야 이번엔.
어, 턴 들어갔고 장턴 지금쯤 신화 턴 연속 들어갔고요.
안!
한 번 더.
생존기 쓰고 생존기 썼어.
어, 나 스턴 뭐야? 그쪽으로 가지마. 그쪽으로 가지마. 동료에게 가지마. 다 투망 써주고 여기서 이제 너 갇혔어 임마. 이제 갇혔어 임마. 거기 <laughs> 갇혔다고. 지금 스스로 갇혀. 신념 닌쟁이. 야, 지금 여기 신념 있는 애들 다 그거야. 비상이야. 그렇게 얘기해버리면은.
야, 신화군주?
군주, 군주 이건 뭔데?
저거 그 기란성룡인가 보다.
아니야, 얘 신화군주야.
오!
앱솔 깨고.
야, 희귀템 있네, 희귀템.
아, 발 잡혔어. 오, 머리는 있어.
어, 저동 센스 아주 좋아.
어, 역시 리더십 있네. 군주 할만해. 그치만 너가 뭐 뛰어봤자 벼룩이지 임마. 어? 카테고 왜 하는데? 내 이번에 망했었어 임마. <laughs> 앱솔 써. 앱솔. 앱솔 써야지. 앱솔 써. 그렇지. 앱솔 깰게. 안 깨졌고. 자, 이때 망 쓰고. 카텍 써봐. 그렇지. 카텍 쓰면 너 앱솔 풀리잖아 이 멍청아. <laughs> 달리. 아씨.
이 새끼 이거 완전 우릴 무슨 바보로 하네.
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뛰어난 지능, 치밀한 계획, 단호한 범행까지 아주 성실하고 정의롭게 미친놈입니다.
야, 지금 너한테 죽은 애들 십 층에 다 뛰어 올라왔어.
아, 그래?
<laughs> 아, 개웃기네 진짜.
자, 여기 이제 보라 도펠총사 아직도 누워있네 이렇게.
아이고, 잔다 자.
<laughs> 어디 숨어있을까? 여기 봐. 그리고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맞아, 여기 딱 걸렸어.
아!
잉?
안녕. 와, 째는 거 봐. 좋아 좋아. 나이스!
생존에서도 어림없다. 어, 뭐야?
아이씨.
어림없어 보라야.
마무리.
아, 방금 눈뽕 때문에 살았다.
<laughs>
잉?
진짜 와.
얘네 심한 먹을 수도 있거든. 너 심한이지 보라야?
어, 애들 뒤에 더 있다.
보라 이거 심한이네 이 새끼 이거. 배려시켰고. 라빈아 너 죽어. 따라오면 라빈아 너 위험해. 라빈아 나 <laughs> 너보다 세.
<laughs>
라빈이 지금 겁을 상실했네 저거. 뒤에 있을 거란 말이지. 그래서 일로와 라빈 일로와.
너도 조졌다. 어, 뒤에 또 있다.
라빈아 일로와.
도펠 있다. 보라 있다. 보라 다시 왔네.
잘 가라 라빈아. 보라야 너는 씨 다이.
아이. 어, 타이.
<laughs> 뭐냐? <laughs> 야 다음 너도 와. 자신감 붙었다 나 지금.
바로 따이고.
턴 들어왔고 바로 너 그거다 지금.
나이스!
슈퍼아머.
슈퍼 한번 들어갔고.
슈퍼아머 깨버리고 바로 깨고
갇혔고.
갇혀버렸고 윤 깨주고 턴 들어갔고 공포 넣고
선 들었다. 무턴 무턴. 달려와서 죽냐?
윤이 안 깨졌다. 윤이 갇혔어요 지금. 스턴 들어간다 지금. 메롱메롱 메롱메롱.
아이.
아 쳤대 씨.
아, 절로 쳤네. 야이, 알아서 와네.
몹을 같이 깨줘야 돼.
음. 아따, 잘 따라온다.
어, 몹턴 뭐야? 여기서 싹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 이렇게. 그렇지.
어우 씨. 좋아 좋아. 정신 못 차린다 저거.
윤이 안 깨지냐? 보라 또 오면 죽어. 그렇지.
한번 빠져주고.
튀어 튀어 튀어. 뭐가 갇혔고. 지금부터 또 술래잡기 놀이. 어, 꼴에 라인이라고 막 주문서 쓰고 올라오네. 보라야 또 죽어라 그냥.
아이고.
잘 가라. 잘 가시게 보라야.
보라 보라 울겄다.
배려했고 그렇지. 주문 또 썼고.
넌 거기서 몹에 낑겨나 있고.
몹이랑 그 키스해라 임마. 어? 몹이랑 사겨라.
<laughs>
윤이 안 깨져 이거.
눈 깨졌고, 그렇지.
나이스. 나이스 공포.
지금 좀 신화턴. 아프지? 방컨 한번 해주고.
뮨 들어갔다.
슈퍼아머 깨주고 공포 넣어주고. 슈퍼아머 깨면 돼 이거. 이게 사기야. 아, 슈퍼아머 이게 겁나 사기야 진짜.
잘 버티냐?
성욕이 쓰고 별거 난다. 윤이 왜 안 깨지냐 이거. 뒤로 빠꾸 해주고. 눈 깨졌고, 그렇지.
나이스.
신화턴. 뭐가 갇혔고. 어, 또 잘 버틴다.
뮨 들어갔고.
잉? 속력이 들어갔고. 어, 또 한 번 왔어? 어이구, 야, 위험하다.
들어갔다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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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어 이건 쭉 빼야 돼. 쭉 빼야 돼. 쭉 빼야 돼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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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한명 안고. 쭉 빠져주고. 망컨 한번 해주고. 튀어. 쭉쭉 튀어.
야 이씨.
그리고 보라 잘린다 그러다가 보라야 너. 졸라 재밌네. <laughs>
야 무슨 씨 에프피에스 게임 보는 것 같네. 피도 올려버리자 저걸로.
어, 다 이거 쇼핑하고 최대한 파밍하자.
어 풀도핑 해야 돼.
어. 아, 신검이 너무 단단해.
아우 진짜 끈질기네. 바퀴벌레 같네.
어. <laughs> 아까 얼마나. 보라 일로 와.
야 야.
어, 턴 들어왔다. 이러면 좀 위험하지.
빠져야지.
보라야, 너 위험하다고 했지 내가. 다이! <laughs>
아이. 어우 턴 턴을 또 갑자기 돌리기 시작하네 점마가.
튀어, 튀어, 튀어.
디버프가 너무 많이 들어왔어.
이럴 때는 또 때려주면서 가야지.
아직 뮨 없다. 이제 들어왔다.
어우, 바퀴벌레 같은 놈.
저 움직임도 바퀴야.
그러니까 일로와. 한번 더. 어우, 바퀴벌레 같은 놈. 어우, 어우, 바퀴벌레 같은 놈. 윤도 안 깨져? 그렇지.
깨졌고 나이스 공포. 야 이번에 딜 많이 들어가겠다.
어, 몹턴. 또, 또 하네, 이 새끼 보라.
야.
어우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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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안돼, 안돼. 이거 손 들으면 위험해.
그렇지. <laughs> 투망이 이게 좋아.
<laughs>
야, 저거 주문서 맞나 보다. 뭐 부적이야, 뭐야.
진짜 부적인가? 저렇게 올라온다고?
<laughs> 이제 생존기 빠졌으니까 이제 이거 다 찰 때까지 돌아야 돼 이제.
항상 최선의 컨디션을 유지해야지. 언제 재밌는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.
아 진짜 웃기다.
베르. 하, 말 마시. <laughs> 야, 이거 다 내가 날린 거 아니야 이거.
야 분명 저 안에 내일 아침까지 그냥 마을에 서 있는 애 있을 거야. 삼 일째 피똥 싸겠네 쟤들. 그 평일에 이 시간이면 환장해.
사족에 취해가지고 지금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. 오, 뭐야.
야 애들 많다.
킬러. 어우, 내가 좋아하는 데 많다.
어 씨.
용차. 내가 킬러다 임마.
아이.
아, 방금 한 동급인가 보다. 아이씨. 용차 끙아.
연턴.
그렇지.
아.
주문서 얼마야? <laughs> 사백 다야. <laughs> 다 이거 너 거 아니야.
<laughs> 내 거지.
어. 우리 여기서 목돈 좀 챙겨가자.
비싸게 올려도 잘 팔려.
갓댐. 얘가 눈팅 많이 하더라고. 이 새끼 바에 통신병이야. 치면 바로 막 닌쟁이 멸시 이러더라고.
아.
넌 마지막에 내가 의뢰줄게. 어, 사와디캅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아, 아깝다 주문서. 얘 잡으면 바로 올라와.
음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넌 육 초 컷. 도펠 총사 육 초 컷. 어, 성룡이. 어, 여기 맛집이다.
야.
일, 이, 삼, 사, 사 초 컷. 영, 차! 일, 이, 이 초 컷.
음. <laughs>
채팅창 오늘 조용하네. 확실히 그 자주 눈팅하는 애들 안 치니까 어, 통신병들이 지금 통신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.
맞아. 다시 왔네.
어, 야, 또 왔으면 또 죽어야지. 그렇지. 또 왔으면 죽어야지. 어, 댐비기까지.
오.
오, 야. 너, 너 딸피야 지금.
정신 못 차린다.
또 딸핀데? 나 죽어. 여기 맞네 애들. 오, 좋아 좋아.
오, 찾아주네 막.
가겄다. 삼삼아 가겄다.
뭔가.
다이야? <laughs> 주문사까지 방금 올라와가지고.
아, 진짜 웃기네.
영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어, 나이스 턴.
뭐 살아있는 거야 이거?
어어, 튄다 튄다.
오, 살아있네 이거. 활어야? 오,
나이스 공포.
오, 놀자 이거냐?
야.
재밌다. 톰과 제리야.
<laughs>
락 걸어주고 지금쯤 데스샷.
아이고.
아이!
아!
<laughs> 여기가 비싼 티켓이라 애들이 배를 안 해.
아. 환장하네.
하하. 경찰과 도둑이야. 어?
<laughs>
아, 야, 도망가는 놈 잡는 맛 짜릿하다 이거.
<laughs> 낸수.
낸수 너 아까 못 봤는데 어디, 어디 도망가냐? 낸수야, 너 말고 다 죽었어 지금.
이미 없어. <laughs>
통신병 늦었어. 봐봐, 낸수 쟤는 <laughs> 통신병이라니까 진짜.
아.
잘 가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오, 스턴 뭔데?
카미 갑니다. 아이고. 아이고. 다리가 무거워. 오.
용감하다.
피를 못 빼네.
너 갇혔어 임마.
아이고 너 갇혔어.
신화턴, 공포, 카브, 잘가게.
<laughs> 야, 그래 턴 꽂아버리네.
어, 용감해.
<laughs>
Hi.
<laughs>
Hi. May I help you? 갇혔어. 좀만 위로 가서 패야지. 캔슬만 들어가면 되는데.
와.
몸빵 해줄게 그냥. 베르.
야.
아, 신념 all clear.
전세 냈네.
아, 치킨이다. 아, 점수 보소. 일 등이네.
야 씨.
어, 오늘은 완벽하다. 이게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 되니까 애들이 기가, 기운이 빠져나 보네.
어, 막
어제까지만 해도 막 추노더만.
근성이 딱 하루 이틀인 거야.
음, 점점 포기하는 거야 이제. 이것들 봐라. 자네들 사냥하고 싶은가?
방금 왔는데.
방금, <laughs> 방금 왔는데. 자, 영이, 영이 사라지는 순간 닌쟁 어불 외침새.
시키는 대로 하면 사람 취급은 해줄게.
내가 바로 라인 조련사다 이것들아. 어?
닌쟁업.
그렇지. 그래, 사냥해라.
무섭지.
방금 방금 올라왔는데. <laughs>
<laughs>
아, 잠깐만. 저기 내가 할래. 저기 저기가 장애물이 없어가지고 아이템 먹기가 좋아. 저 위로 가라겠다.
음.
친구들 윗방으로 가세. 여기 내가 하게.
이미 한 명은 뛰어가고 있어.
<laughs> 눈치 빠른 거야.
닌쟁형 넌센스 하나 내도됨.
넌센스, 내가 넌센스 기가 막히지 또.
닭이 작은 옷을 입은 걸 뭐라고 할까?
꼬끼요 꼬끼요. <laughs>
그럼 자동차에서 가장 시원한 자리는? 이건 모를걸?
다 알아 새끼들아. 쟤네 귀엽지 않냐 진짜. <laughs> 이러면 씨, 댓글로 저게 라인이냐 이 씨부레. <laughs> 가란다고 가고 씨.
아이디팜에서는 게임 아이템, 계정 거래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다이아가 필요할 땐 하트다이아.